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52호 제10면입니다. 안양시 발달장애인 음악가와 함께하는 음악회 동행 개최. 안양시는 발달장애 음악가들과 함께하는 음악회 동행이 오는 15일 오전 10시 안양시 동안청소년수련관 문예극장에서 열린다고 13일 밝혔다. 음악회에서는 안양시 출신으로 발달장애가 있는 소프라노 성악가 전혜은 씨와 바이올린 연주가 송우련 씨, 그리고 코리아 콘서트 오케스트라 단장 박영린의 협연이 펼쳐질 예정이다. 이번 음악회는 장애를 극복하고 음악에 매진하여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청년 음악가들을 격려하고 발달장애인의 지속 가능한 자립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열린다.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구나 무료로 감상할 수 있다. 박영린 지휘자는 이번 음악회가 발달장애인들이 본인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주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발달장애인 음악가와 그 가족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음악회라 매우 뜻깊다면서 정책과 제도 개선을 통해 더 많은 발달장애인들이 본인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번 음악회는 코리아 콘서트 오케스트라와 한국장애인 부모회 안양시지회 회장 박현숙 가 공동주최하고 안양시와 안양문화예술재단의 후원으로 열린다. 사단법인 코리아 콘서트 오케스트라는 안양권 최초의 전문교향악단으로 1995년 6월 박영린 지휘자를 중심으로 창단됐으며 1996년 2월 예술의 전당에서 창단 연주회를 가진 이후 지금까지 활발한 연주 활동을 해오고 있다. 경기도의회 유영일 의원, 안양시 수도계량기 원격검침 시스템 구축 사업 현안 논의. 경기도의회 유영일 의원, 국민의힘, 안양오, 은 지난 14일 경기도의회 안양상담소에서 안양시청 수도행정과 관계자들과 함께 안양시 수도계량기 원격검침 시스템 구축 사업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다. 안양시 수도행정과 관계자는 수도계량기 방문검침이 어려운 지역에 대해 시민들의 불편 해소 및 동네 누수 파악, 계량기 동파 방지 등 효율적인 상수도 관리를 위해 수도계량기 원격검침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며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도비 확보 지원을 요청하였다. 이에 유영일 의원, 국민의힘, 안양오, 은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해소하여 시민 행복지수를 높일 수 있도록 수도계량기 원격검침 시스템 구축 사업에 관해 경기도 관계자들과 협조하여 예산 확보 및 지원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원격검침이란 디지털 수도계량기와 원격검침 단말기를 수용가에 설치하고 IoT를 통해 검침 값을 자동으로 전송하는 방식이다. 경기도의회 의원들은 지역상담소를 주민의 입법 정책 관련 건의사항, 생활 불편 등을 수렴하고 관계 부서와 논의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 경기도의회 안양상담소 476-8480 안양시청 2층 는 평일 10시 물결표 사인 18시 운영된다. 안산시 이달 17일 청년의 날 행사 개최 청년들이 직접 행사 기획 참여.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청년의 날 주간 9.15 물결표 사인 28을 맞아 17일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야외 중앙광장에서 제2회 안산 청년의 날 기념식 및 주간행사를 개최한다고 14일 밝혔다. Re, Meet. Limit를 넘어 다시 만나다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청년 문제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청년들과 여러 세대가 다 함께 참여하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마련됐다. 특히 청년의 날 행사 기획단이 지난 6월부터 4개월간 직접 행사를 기획하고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차별화된 콘텐츠를 담아내는 행사로 준비돼 의미를 더했다.
행사는 청소년 치어리딩 댄스팀 식전 공연, 청년정책 유공 표창 수여, 청년예술가 공연, KC, 디에이드 등 special guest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된다. 부대 행사로 청년정책 시정홍보 부스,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로봇 부스, 네일아트 타투 스티커 페이스 페인팅, 청년몰 플리마켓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된다. 이와 함께 청년주간을 기념해 안산문화재단 청년예술 프로젝트 동고동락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청년작가 전시회 9.15 물결표 사인 28, 청년문화제 9.16, 청년 토크 콘서트 9.17 물결표 사인 18, 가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화랑전시실 및 별무리극장 등에서 열리며 안산 YMCA에서 개최하는 2022 Real Street in A토wn 스트릿댄스 배틀 대회 9.24, 가 안산문화광장 전망대광장에서 청년들을 찾아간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민선 8기 안산시의 최우선 가치는 청년이라 밝히고 안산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이 꿈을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안산시 상록구 어르신 대상 찾아가는 이동 휴대전화 서비스 실시. 안산시 상록구 구청장 노성우는 15일 휴대전화 에즈센터에 방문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이동 휴대전화 서비스를 실시했다. 찾아가는 이동 휴대전화 서비스는 섬, 농어촌 등 휴대전화 서비스 사각지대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스마트폰 이용법 안내, 단말기 A/S 등 다양한 이동전화 관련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으로 SK네트워크 서비스, 경기 디지털 역량 강화 사업단인 FNJ와 함께 추진된다. 구는 15일 본오종합사회복지관에서 45인승 버스를 활용해 어르신을 대상으로 휴대폰 점검, 클리닝, 충전, 보호 필름 부착과 휴대폰 기능 안내 등을 진행했다. 이와 함께 경기 디지털 배움터에서 키오스크 교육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일상생활에 필요한 음식 주문, 교통편 예매, 무인민원 발급기 활용 교육도 실시됐다. 노성우 상록구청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과 디지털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 해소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안성맞춤박물관 어린이교육 교구재 신청 모집. 안성시 안성맞춤박물관에서는 9월 14일부터 23일까지 관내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2022년 교구재 지원 신청을 모집한다. 박물관 공사로 인한 휴관으로 어린이 교육의 공백을 줄이기 위해 안성맞춤박물관에서는 신청 학급의 교구재를 지원한다. 이번 교구재 지원은 관내 초등학교 1 물결표 사인 3학년 저학년 학생 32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학교당 40명으로 참여 인원이 제한된다. 참여를 원하는 기관은 안성맞춤박물관 홈페이지나 공문을 참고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된다. 이번에 지원되는 교구재는 입체북 만들기로 초등학교 사회교과 과정을 바탕으로 내고장 지역문화를 학습할 수 있도록 제작됐다. 조선 후기 안성시장을 배경으로 잊혀져가는 안성의 수공예품을 학습하는 기회를 제공해 학생들의 문화교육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인다. 안성맞춤박물관 관계자는 이번 교구재를 통해 학생들의 문화체험의 빈자리를 조금이나마 충족하고 자신이 살고 있는 고장의 옛 문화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TCK로부터 후원받아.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이병하 은 지난 6일 TCK 대표 김영애 로부터 500만 원을 후원받았다고 밝혔다.
김영회 주 TCK 대표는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내 이용자 편의를 위한 카페 설치에 도움을 드리고자 후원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안성시 장애인복지관이 장애인 여러분들을 위한 문화공간과 쉼터가 되어 찾아가고 싶은 공간이 되기를 소망한다고 전했다. 이병하 관장은 꾸준한 후원을 통해 안성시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TCK 대표님과 임직원분들께 감사드린다. 복지관을 이용하는 장애인 여러분들이 서로 소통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한편 TCK는 반도체, 레드, 태양광 관련 분야 핵심 소재 및 부품을 생산 공급하는 전문기업으로 2011년도부터 안성시 기업사회공헌단으로서 지역사회 발전 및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나눔 경영을 꾸준히 실천하며 지속적인 봉사활동 및 후원을 펼치고 있는 기업이다.